안녕하세요. 노크뱅크입니다. 이번에는 생활비 대출, 당일 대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생활 지출이 일정하지 않거나 갑작스러운 경조사 등으로 당장 현금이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어 현금을 저축하거나 대비 방법을 마련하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미처 대비를 못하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을 통해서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 통신 삼 사의 휴대전화를 사용 중이라면 휴대폰 소액결제 서비스를 통하여 신용정보나 소득 또는 재산이 많지 않아도 백만 원까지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저희 노크뱅크에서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이나 기타 물품 등을 구매한 뒤 현금화를 하는 방법입니다. 소액결제의 장점은 금융권 대출과 달리 신용등급 상관없이 한도 백만 원으로 동일하게 진행되며 이자가 없어 수수료만 내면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복잡한 심사 없이 빠르게 신청부터 승인까지 진행 가능하여 현금을 당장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미 많은 이용객이 사용하고 계신데요. 아래의 링크로 노크뱅크 홈페이지를 방문하여 상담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쉬는 날 없이 친절한 상담원이 신청에 도움을 드립니다. 주의하실 점은 저희 노크뱅크에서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 또는 채널을 절대 운영하지 않습니다. 홈페이지에 최신화된 상담 연락처가 아닌 경우 소액결제뿐만 아니라 다른 편리한 현금 마련 방법이 많이 있으니 급한 현금이 필요하시다면 부담 없이 노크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